한능검, 컴활 필기 막막하셨죠? 이 PDF 패키지 하나면 끝. 한 번 결제로 자격증 2개를 동시에 핵심만 압축한 한능검 필수노트, 문화유산 노트, 기출문제, 선지 분석까지 다 담았어요. 시대별, 주제별 기출문제 완벽 분석은 물론 문제풀이 공략에 딱 맞춘 자료예요. 단원별 기출문제집으로 확실하게 합격 마침표 찍어보세요. 핵심 요약으로 학습 효율을 높이고 기출문제 패턴 분석으로 실전 대비까지 단원별 문제집으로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. PDF 앱 연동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학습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보면 이거 진짜 물건이라면서 핵심 요약, 기출문제, 해설이 완벽해서 다른 교재는 필요 없다. 태블릿으로 편하게 볼 수 있어서 좋다. 단기간에 합격했다. 는 칭찬이 자자해요. 시간이 부족한 분들도 핵심 요약 덕분에 벼락치기로 합격했다. 는 후기가 있을 정도. 여러분도 이 패키지로 쉽고 빠르게 합격하세요.